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일일 수요일 귀멸의 칼날 굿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두 개의 제품을 수령을 받았는데 랜덤이에요. 어떤 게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기유랑 탄지로 갖고 싶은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이 굿즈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난리가 난 제품이거든요. 이게 만 천구백 원인가 하거든요. 인기 많은 제품은 막 오만 원 프리미엄까지 붙어가지고 엄청납니다. 아, 제발 기유랑 탄지로 첫 번째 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거, 어, 어, 아, 아, 기유 아니잖아. 이거 무이치로잖아. 안개호흡 일형 구독! 무이치로도 인기 많거든요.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 제품이고요. 두 번째는 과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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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유 탄지로 기유 탄지로 탄지로 탄탄탄탄탄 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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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유. 에헤이, 조졌네. 아, 이거 짐승의 호흡 나왔잖아. 이노스케. 짐승의 호흡 제일형 이런 애가 있는데 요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인기가 없습니다. 다음 극장판에서 인기 많아지겠다. 자, 이렇게 무이치로랑 이노스케 나왔는데 갖고 싶었던 제품 안 나가지고 살짝 어, 실망스럽네요. 에헤이, 조졌네. 건담 베이스 코엑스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제타랑 더블 제타가 전시가 되어 있네요. 요거는 제타 에이치지 제품이죠. 더블 제타 에이치지 제품. 제타는 떡밥으로 나오게 될 영상이니 기억해 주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 있을 겁니다. 지크악스가 다 팔렸고 크로스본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지 발길 사만 팔천 원. 재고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크로스본은 열 개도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볼 거 없고 건프라곤도 이제 슬슬 재고가 빠지는 모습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 제품이 은근히 무게감이 있네요. 묵직합니다. 자, 그리고 엑시즈 쪽은 여전히 변경된 모습 없습니다. 건담 X 발바토스 그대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건담 X 제품이 빠지고 있는 모습 만나볼 수 있어요. 빨리 득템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엠지 쪽에는 어 잠깐만, 세븐소드 왜 뒤집어져 있냐? 요거는 똑바로 예쁘게 다시 해놓겠습니다. 나머지 제품들은 변경된 모습 없습니다. 퍼펙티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 빅토리 코팅도 넉넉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카엘리스 제품 재고 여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빌드 마크투가 이제 슬슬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만 천육백 원. 나머지 제품들은 볼 거 없고, 시드 제품 쪽에도 변경된 모습 없습니다. 신제품 매대에는 에반게리온 피규어 빠지고 있고, 포켓몬, 오, 매드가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았네요. 또 들어올진 모르겠습니다. 라스트 원 득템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만 사천 원. 발길, 아, 여기도 많다. 컨버지도 있고, 한정판 엠지 쪽에는 변경된 모습 없습니다. 그대로 있네요. 에스디 라인 제품들도 요거 이제 재고 한 개밖에 안 남았네요. 클리어 팔천사백 원. 컨버지다. 지고크만 세 개 있는데요. 지고크 인기가 없는 건가요? 왜 얘만 남았지? 필요하신 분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릭디아스도 있고요. 어, 행거 세트가 한 개 남아있고, 그리고 나머지 제품들도 비어있는 모습이 많은데 점점 사라져가는 모습인 것 같아요. 가차 뽑기는 앙상블 요거 들어왔네요. 제타 아까 있는 거, 헤이즐, 후루뚜뚜. 아, 이거 이름 왜 이렇게 웃겨. 후루두두야, 후루두두.
후루뚜뚜뚜 육천 원 필요하신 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알지 쪽에는 기존이랑 변한 거 없지만 재고가 점점 사라지고 있고 수호신 제품들도 준비가 잘 돼 있네요. 알지 윙건담 신제품이죠. 오만 사백 원. 실제품 전시가 돼 있습니다. 토요일날 제품이 출시된다고 하니까 실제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알지 윙건담은 역대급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도 기다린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저도 매장으로 가서 구매해볼 생각입니다. 기믹도 잘 나왔고 인기 많은 모습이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가야죠. 야, 잘 나오긴 했다. 이쁘다. 버드 모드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볼륨감도 크고 멋있습니다. 이더블유 버전이랑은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디테일이 아주 높은 모습이에요. 개인적으로 발바닥 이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실제품 보시고 이번에 토요일날 신제품 득템하시는데 고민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앙상블 나온 김에 제품 좀 뽑아보겠습니다. 아까이랑 제타가 갖고 싶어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디 보자. 파랑색, 하양색? 어, 제타 같은데? 제타, 제타. 오케이, 제타. 제타 나이스! 제타는 못 참지. 아, 아까이 갖고 싶은데 요거 한 번 더 도전해볼까요? 육천 원. 좋아, 한 번 더 가자. 좋았어. 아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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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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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이. 좋았어. 뭐야 이거? 노란색 캡슐이라고? 어, 잠깐, 야, 야. 에헤이, 조졌네. 이거 무기 파츠네. 후루뚜뚜뚜 아니고, 아, 이건가? 무장, 무장인가 보다. 에헤이, 무장 파츠인 것 같아요. 아, 무장 파츠. 아, 개빡칩니다. 너무 열받는데요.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자, 자, 늑, 어, 하얀, 파랑, 파랑. 아씨. 에헤이, 조졌네. 제타잖아. 이렇게 더블 제타 완성이 됐고요. 더블 제타 대박이죠. 아, 개빡치는데요? 야, 한 번 더 갑니다. 안 되겠어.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아, 나 지금 도박 중독된 것 같은데요. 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짜증나. 에헤이, 진짜 조졌네. 제타야. 트리플 제타. 네 개 뽑았는데 세 개가 제타가 말이 되냐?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거 안 바꿔줍니까? 혹시 아까이랑 교환하실 분 있으신가요? 아까이 교환하실 분. 너무 열받으니까 이번에는 잠실 토이저러스 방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제타 삼연속이 말이 되냐? 아, 진짜 조졌네. 아, 너무 열받는다. 저번에 토이저러스가 진짜 맛깔나게 아주 맛있는 제품들 많이 들어왔죠? 이번에는 어떤 제품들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어떤 게 남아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잠깐만, 야, 이거 뭐야? 배틀 레이싱? 신제품인가? 어, 레이싱 신규 애니메이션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이쁘게 생겼다. 무선 조종 자동차야? 애들이 좋아하겠는데? 자, 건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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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니 후니 いきます 건담 뭐가 있느냐 건담. 자, 황금수호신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놀러왔습니다. 아, 올해 명절에도 잘 지켜주세요. 제우스님도 계시군요. 수호신이 많네요. 제우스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직학수님도 이 정도면 수호신이라고 봐야겠죠? 반갑습니다. 구프 그 많던 제품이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만 이천백 원 필요하신 분들 빨리 만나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접대 한 여덟 개 아홉 개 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개밖에 없네요. 보리노크 사만 혼자 있습니다. Last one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만 천육백 원.
판타지 쪽에는 어, 벤시 버카가 재고가 넉넉히 있네요. 칠만 이천팔백 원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러티브는 누가 사가신 것 같습니다. 접대 있었거든요. 어, 잠깐만, 야, 갈루스 들어왔네? 이거 언제 들어왔어?
요번에는 꽤 빨리 들어왔네요. 삼만 이천오백 원. 건담 베이스 갈루스 놓치신 분들 마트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루스는 이렇게 생긴 제품이죠. 손쉽게 머신 일러스트로 금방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야, 신제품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다. 그리고 여기는 엠지에스디 윙이랑 에어리얼이 있었는데 다 팔렸네요. 인기 많습니다. 텅텅 비었습니다. 야, 진짜 당황스럽네요. 자, 그리고 액션 베이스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빨리 오셔야 될 것 같고, 어디 보자. 아, 이건 액션 베이스가 섞여 있네요. 뒤에 거는 다르게 생긴 거네. 앞에 있는 액션 베이스는 똑같은 위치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어, 잠깐만. 야, 공룡 한 번 더 할인한다. 더블 할인 오천 원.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오천 원이면 진짜 살만하지. 나머지는 할인하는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알지 윙건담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크로스, 어, 요거 좀 삐뚤어졌다. 요거 똑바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쿠쿤이랑 에스디 제품들은 변경된 모습 없습니다. 엠지 쪽 제품들도 많이 팔렸습니다. 재고가 많이 비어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어, 이거 뭐야? 아, 릭돔? 릭돔도 다 팔렸네요. 대박입니다. 저번에 들어왔던 인기 제품들은 모두 품절이 됐고, 여기 진짜 맛있는 제품들 정말 많았는데 다 나갔네요. 어, 요거 레이더 건담 있다. 육만 오천 원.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고는 세 개가 남아있습니다. 어, 레이더 건담 오랜만에 본다. 자, 그리고 자크 헤드 이십삼만 원! 비싸다, 비싸다, 비싸다. 누가 사준다면은 감사하게 받을 생각 있습니다. 선물 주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피규어라이즈도 더블 할인한다. 사만 사천백 원. 네즈코 사만 사천 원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노스케 제품은 다 팔렸네요. 접대 한 두세 개 있었는데. 이거 뭐야? 도라에몽 쓰러져 있네. 똑바로 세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건담 가차 있는 제품, 어, 잠깐만, 컵이 또 들어왔다. 이거 저번에 인기 많아가지고 금방 품절이 되었던 제품인데 그때 놓치셨던 분들 여기서 뽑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아이스크림 커비가 갖고 싶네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만 사천 원 커비! 스트라이크 흉상 들어왔었죠? 어, 재고가 많이 팔렸습니다. 어디 보자. 짜잔! 클리어 파츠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고 원하시는 제품 뽑아가시기 바랍니다. 컨버지는 아, 요거밖에 안 남았네요. 지고크 남아있고, 자, 그리고 조인트 제품들도 파츠나 요런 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접대 제가 많이 사가가지고 <laughs> 어, 그리고 육전형 남아있고 프레임만 남았어. 어, 잠깐만. 야, 에반게리온 들어왔는데? 건담 베이스가 머신 분들은 마트에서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 구천팔백 원. 자, 박스아트 이 탄이 안 들어왔나? 박스아트 이 탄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요거는 건담 스티커고 요거는 필요 없는 거라서. 어, 이것도 들어왔다. 건담 콜라보 피규어. 건담 베이스에도 금방 품절되었던 제품이죠? 못 구하셨던 분들 마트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 구천팔백 원! 어, 샤 랜덤 뽑기도 있네요. 어, 자, 그리고 지크악스, 지프레드 붉은 건담 요 피규어 삼 종 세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죠. 이만 육천 원. 그 밖에 눈여겨볼 제품은 보이지 않습니다. 가차샵에도 요거 똑같은 거 들어와 있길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제발 아까이가 나와야 될 텐데 아까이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에서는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군요. 자, 한번 돌려봅시다.
초록색? 이건 뭐지? 아, 아까이는 아니고, 어, 이거다, 이거. 헤이즐. 아, 이거 나왔네, 헤이즐. 아, 미쳐버리겠네. 결국 오늘은 아까이 못 구했습니다. 앙상블 다섯 판 뽑았거든요. 제타 건담 하나 나왔고, 제타가 한 번 더 나와서 더블 제타가 돼버렸죠. 하나가 더 나와가지고 이제 트리플 제타가 나왔습니다. 야, 제타 삼 연속 말이 되냐, 이거? 이거 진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제타랑 아까이 교환하실 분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란색은 무장 파츠인 것 같아요. 초록색 캡슐인데, 어, 헤이즐 건담 이거 나온 것 같아요. 뭐야 이거요? 방패가 왜 이렇게 꼬불꼬불 휘었냐? 아까이 갖고 계신 분, 제타랑 교환하실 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이가 아니더라도 건탱크나 다른 맛돌이가 있으면 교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아이고, 오늘 가차 망했고요. 에헤이, 조졌네.